안녕하세요. 누구나 따라하게 되는 어떤 분위기, 그걸 저희는 조직 문화라고 합니다. 아까 경력자 onboarding 이야기 들으셨죠? 이 회사는 내가 가가지고 정말 열심히 해야지, 하루 정말 정말 내가 성과를 많이 내야지, 이렇게 청운의 꿈을 꾸고 들어왔는데 와서 보니까 다들 막 주식창 열어놓고 계시고 코인하고 있고, 그러면 그분도 며칠 안에 그렇게 된다니까요. 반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아, 여기 회사는 워라벨 유명하던데 나 여기 와서 워라벨로 해야지 하고 왔는데 웬걸요? 정시 퇴근은 맞는데 근무 시간에 다들 엄청나게 바쁘고 엄청나게 몰입해요. 그럼 그분도 그렇게. 평범한 사람을 천재와 같은 성과를 만들 수도 있고 천재를 범죄로 만들어 놓을 수도 있는 게 그게 바로 결국은 조직의 문화. 그래서 이 중요한 조직 문화가 여기서 퀴즈. 목적일까요? 수단일까요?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수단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그러니까요. 더군다나 비즈니스라는 조직에서 우리는 좋은 조직 문화를 만드는 게 우리 조직의, 우리 기업의 목적입니다라고 하는 데는 없습니다. 다들 원하는 바가 있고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 수단으로 활용을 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오신 분들이 업도 다르시고 상황도 다 다르시고 우리 조직에는 어떤 게 가장 좋은 조직 문화일까? 이건 선택의 문제라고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조직에 맞는 좋은 조직 문화를 만들 때는 크게 3가지 정도를 고려하시는데, 첫 번째는 아무래도 업의 특성은 있습니다. 그죠? 게임 회사하고 건설회사가 똑같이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100년 전통의 제약회사가 화장품으로 진출한다? 그럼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새로운 조직을 만들죠. 왜? 기존 조직에서는 맞지가 않거든요. 두 번째, 물론 업도 영향을 미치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시대의 흐름은 있습니다. 요즘에 노노 시대라고 얘기하잖아요. Nobody knows. 아무도 답을 알 수 없는 이런 시대. 소위 조직의 핵심 인재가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 산업 시대는 정말 시키는 대로 열심히 성실하게 잘하는 분들을 핵심 인재라고 불렀습니다. 지식경제 시대에서는 얼마나 많이 노하우, 그죠? 알고 있느냐가 핵심 인재의 기본적인 요건이었어요. 요즘은 창조경제 시대라고 얘기하잖아요. 이럴 때는 보십시오. 열정적으로 자기가 주도적으로 자신의 창의성을 끊임없이 발휘하는 이런 분들을 우리가 소위 인재라고 얘기하잖아요. 달라졌다니까요. 문제는 과거에 순종이 중요해라고 생각했던 조직의 리더님들이 주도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구성원들을 리드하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이거 두 개는 같이 갈 수가 없잖아요. 자, 세 번째, 그래서 세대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예전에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저희 담당자님이 큰일 났어요, 소장님. 저희 회사에도 지금 MZ세대가 50%가 넘었어요. MZ세대가 좀비가 아니잖아요. <laughs> 큰일 난 거 맞습니까? <laughs> 네. 오히려 젊은 인재가 많으면 조직의 미래가 더 밝아지는 거 아니에요? 세상이 이래요. 네. 아무도 답을 모른다니까요. 심지어는 그 답도 답이 아니라고 아까 요요요 세대 얘기 들으셨잖아요. 그렇게 도전하는 세대와 일하기 위해서는 조직 문화는 이제 유연하게 연성화가 돼야 된다. 예전처럼 그렇게 위에서 시키는 대로 척척척 움직이는 이런 조직 문화는 이제 쉽지가 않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80% 이상 yes라고 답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기존의 방식으로는 이제 성과 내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수평 문화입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문제는 이겁니다. 실리콘밸리처럼 우리도 막 영어 이름 얘기하면 될까요? 호칭 님으로 바꾸면 되는 걸까요? 강의를 갔는데 제가 좀 늦었거든요. 막 뛰어가서 올라가가지고 이제 저희가 17층인가에 가야 되는데 저희 가운데 엘리베이터가 서 있는 거예요. 마침 제가 그걸 타려고 막 갔더니 거기 안내하시는 분이 죄송합니다. 이거는 회장님 전용입니다. 과연 그 조직이 수평 문화가 될까요? 자, 그래서 수평 문화는요, 그냥 되지 않습니다. 필요성이 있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 4가지 정도의 조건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리 조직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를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자, 첫 번째는 이응, 히읗 뭘까요? 네, 머릿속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맞아요. 역할. 네. 저희가 옷걸이론 얘기 많이 해요. 자, 어떤 옷걸이에는 10,000원짜리 티셔츠가 걸려있고 어떤 옷걸이에는 100만 원짜리 명품 옷이 걸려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옷걸이 자체가 퀄리티가 다른 거예요? 똑같잖아요. 각 조직은 각자 주어진 역할이라는 게 있는 거죠. 리더도 중요한 의사결정을 맡는 역할이라는 겁니다. 아이돌 그룹 중에서는 BTS를 보시면 딱 알죠. 그죠? 거기에 공개적으로 자신들의 의견을 얘기하는 리더도 있고, 그렇지만 또 그 조직의 분위기를 이야기하는 제일 나이 많은 맏형도 있고, 퍼포먼스 담당하는 역할, 댄스 담당하는 역할 다 다르잖아요. 각자의 역할을 가지고 움직이는 조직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려면 소위 역량이 깡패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문성이라는 것이 중요할 수밖에 없죠. 두 번째는요. 결국은 어떻게 소통하자는 걸까요?
솔직하게. 그래서 심리적 안정감, 두려움 없는 조직, 이게 다 같은 맥락입니다. 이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따라서 이 방향으로 가려면 과도기적으로는 네, 상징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왜? 조직 문화라는 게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조직은 이쪽으로 가려고 합니다라는 걸 구성원들한테 가시적으로 좀 알려드릴 필요가 있어요. 상징이 필요합니다. 결국 우리가 왜 수평 문화를 하려고 하냐면 요즘과 같은 agile 시대에, 그죠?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자꾸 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많은 시도를 하기 위해서 조직이 좀 더 말랑말랑하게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차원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각각에 대해서 how to 방법론들이 있는데 오늘은 시간이 부족해서 저는 세 번째 저 상징 얘기부터 좀 해보려고요. 그래서 수평 문화의 시작은요, 이 네 가지. 그래서 많은 조직들이 우리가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라는 면에서 호칭을 바꾸시고 공간을 바꾸시고 룰 앞에 예외가 없다라는 것들을 만들어 놓으시고 하시는데, 저는 그중에서도 마지막 정보 얘기 좀 하려고요. 정보가 권력의 상징이다. 동의하십니까? 그죠? 네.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이제 블라인드에 올라갔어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네. 아, 요 정도 하시는 게 뭐 상식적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떤 조직들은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색출. <laughs> 근데 보세요. 블라인드라 예를 들어서 뭐 그런 SNS 이런데 물론 다 팩트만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왜 거기에 그렇게 루머와 가십이 많은 거냐? 투명하게 정보가 소통이 안 되니까 거기 가서 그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 보세요. 좋은 조직 문화라고 해서 우리가 그렇게 가고 싶다라고 해서 조직 문화는 어느 날 갑자기 뚝딱뚝딱 되지 않습니다. 이건요, 반드시 step by step으로 가셔야 돼요. 정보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죠? 예, 일정이라든지 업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얼마나 조직원들이 다 잘 알고 있는가. 그래서 요즘에 뭐 스크럼 미팅, 그다음에 뭐 칸반 이런 것들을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주로 이제 이런 쪽으로 많이 가십니다. 재무 정보를 우리 직원들이 얼마나 디테일하게 정확하게 알고 있는가. 좋은 정보뿐만이 아니라 악재까지도. 그죠? 그리고 가다가 보면 아, 저는 <laughs> 이게 가능할지 참 애매했었었는데 어디까지 공유하느냐? 전 직원의 급여를 다 공유합니다. 약간 놀랍죠? <laughs> 근데 가만 생각해 보면 프로팀은 우리가 다 알죠. 손흥민 선수가 얼마를 받는지 우리도 알잖아요. 그게 뭘 의미해요? 아, 내가 손흥민 선수처럼 되려면 뭘 해야 되는구나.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를 받겠구나를 나한테 정보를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뭔가 구성원들하고 정보를 공유하는 step by step으로. 그래서 호칭은 어디서부터 시작할 것인가? 공간을 어떻게 해야지만 공간이 권력의 하나의 상징으로 비춰지지 않을 것인가? 룰 앞에 예외가 없다라고 되는데 그렇다면 어떤 룰을 정해야 될 것인가? 정보는 어디까지 오픈할 것인가? 그래서 저희가 이 강의를 하면은요, 공개 과정으로 다 같이 모이셔서는 서로서로 벤치마킹을 막 하십니다. 오, 그게 가능해요? 그 조직에서는 그렇게도 합니까? 또는 그 기업에 계신 분들끼리만 모이셔서는 우리는 어디까지 하고 있는가? 어디까지 가능할 것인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 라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세요. 그래서 거기서 아이디어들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쭉 하신 게 우리도 지금 직위체계도 개편했고 호칭도 단순화했고 했는데 이게 지금 수평 문화로 가고 있는 걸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아니요. 제 답은 그렇습니다. 물론 상징 관리가 중요해요. 여기서부터 출발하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호칭은 영어 이름으로 바꿨는데 극존칭. 저희 알렉스님이 어제 그렇게 지시를 하셔서 그게 무슨 수평 문화입니까? 그죠? 그래서 무엇을 중심으로 갈 것인가, 어떻게 소통하는가, 여기까지도 가셔야 된다. 그래서 어느 정도 하면 수평 문화가 정착됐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누가 질문하시더라고요. 제 답은 주니어가 시니어 앞에 가서 아주 불편할 수도 있는 이야기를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을 때. 그죠? 편한 얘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불편할 수 있는 이야기를 편하게 얘기했을 때 이제 아, 우리는 수평 문화로 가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주신 것 중에 네, 여기 있어요. 수평 문화를 추구하고 싶으나 리더가 정말 꼰대일 경우 어떻게 해야 하나요? <laughs> 네. 첫 번째 방법, 네, 저희 HSG에서 하는 공개 과정, 임원 공개 과정에 <laughs> 네, 오시면 됩니다. 거기서 다른 조직들은 어떻게 하는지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여쭤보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전무님이 지금 답을 가지고 계십니까? 전무님이 가지고 계시는 그 답으로 앞으로도 우리 조직이 계속 성장 발전할 수 있을까요? 지금 이대로 그대로 유지해도 계속 발전할 수 있을까요? Yes라고 답하시면 지금 이 방식이 제일 맞으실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데 하면 방법을 바꾸셔야죠. 내가 이것을 좋아하느냐 안 좋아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이 우리 조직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성과를 내는데 필요하다면 방법을 좀 찾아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단 step by step으로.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얘기도 있으셨어요. 수평적인 조직 문화로 가기 위해서 구성원들은 그럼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되느냐? 자, 각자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솔직하게 소통하면서 가는 겁니다. 룰 앞에 예외가 없습니다. 상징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니, 아, 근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 일사불란하게 위에서 착착착착 하는 게 더 빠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례. 여기야말로 진짜 분단위로 움직이는 조직 아닙니까? 그러면서 수평 문화를 지향한다라는 건데, 자, 이 회사가 주창하는 전제 조건이 바로 이겁니다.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Disagree, commit. But, 그죠? 동의하지 않지만 내가 따를게. And입니다. 동의하지 않아도 헌신할게. 무슨 의미예요? 과정에서는 본인들이 의견이 있으면 얼마든지 얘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만 그것이 결정이 됐으면 그 다음부터는 조직을 따라야 되는 거죠. 수평 문화는 모두가 다 이 전제를 가지고 있을 때 가능하지 않을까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조직은 어떻게 선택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셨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